여기는 율하체육공원입니다. 와, 길이 진짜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약간 어 알았어. 집들의 거리고 여기는 가족 단위로 많.
어.
아무래도 연인, 연인 가족.
응. 이거 몰라서 못 오는 사람도 많겠는데?
음.
여기 있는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.
이리야? 네. 네. 아. 좀 그 향 들어가잖아.
아, 네.
어, 햇빛 들어와? 아니면 일로 올래?
아니, 너무 좋아요. 아니, 너무 좋아.
<laughs> 햇빛 들어 일로 오면 되는데. 귀티나는 강아지군요. 저 신호등 건너고 있다.
음.
약간 영국 잉글랜드 뭐 저기 회- 회색 여자. 뭐 드릴까요? 잉글랜드 sheepdog인가? 따뜻한 거 시원한 거.
아, 저게 뭐더라? 거기 나왔잖아요. 하이킥에서 함장 강아지들.
아 진짜?
전자담배 피시네. 강아지를 키워서 전자담배를 바꾼 건가?
누구? 아, 저 여자.
<laughs> 전자담배 피시는데.
자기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.
영어 회화 마치고 공원 조금 더 돌고 있어요.
들랑 같이 맛있게 드실 수.
기쁨이 어딨지? 기쁨이 어딨지? 아, 여기 있었네.
쿵짝짝 나나나.